구독, 좋아요 눌러주실래요?
제가 송정을 찾은 시기는 6월 하순입니다. 여름 초엽으로 접어드는 시점이죠. 지금 영상에 올라가는 때와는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이곳에선 10월쯤에 파도가 또 서핑하기는 좋다고도 하더라고요. 제가 간 이날이 하필 서핑 관련 행사가 열리기 하루 전이어서 준비하느라고 해변이 좀 어수선하긴 했습니다만 바다 쪽에선 서퍼분들이 이미 파도가 부서지기 시작하는 라인업 선을 따라서 빼곡하게 자리를 잡고 계셨습니다. 화면 속의 서퍼분들 보시면 만화에서도 한바다가 언급하지만요, 서핑의 기본 자세를 따라서 연습 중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깊지 않은 지점에서 파도를 타고 미끄러져 내려오는 모습이 시원하죠. 무슨 노래방 배경 영상 같은 데 나오는 집채만한 파도를 타는 모습은 이날은 볼 수 없었지만요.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? 물 안에 들어가기 전에 기본 자세를 배우는 분들도 보입니다. 안전요원 복장을 입으신 분의 교육에 따라서 자세를 배우고 있는 모습인데요. 제가 해수욕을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큰 집하고 외가가 바닷가 쪽이라서 바다에 가보기는 꽤 많이 가봤는데요. 정말 어느 사이엔가 바다 풍경이 이렇게 해수욕을 즐기는 풍경에서 서핑을 즐기는 풍경으로 바뀌었나 싶을 만큼 서퍼들이 많이 보이는 게 이채로웠습니다. 송정이라 그런 것인지 다른 곳도 비슷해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확인해보기엔 벌써 시기가 여름을 넘기고 말았네요. 한편 이곳 송정해변에는요, 서핑 교육을 진행하고 물품도 구입할 수 있는 샵이 있습니다. 바로 송정 서핑학교인데요. 사실 알고서 간 건 아닌데 뭔가 분위기가 여기 뭐지? 싶은 곳이 있어서 두리번 대다가 여쭤봤더니만 만화 라인업 작업 때 작가님이 취재해 간 바로 그곳이 맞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느닷없이 이곳의 대표 서미희 선생님께 요청해서 인터뷰를 땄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